안녕하세요, 수혁입니다. 자, 제가 12월 동안 기획했던 프로젝트 중 하나인 하리보 24일 동안 먹기인데, 제가 어제 이거는 안 까먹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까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두 개 다 까버릴게요. 자, 시간이 없으니 빨리 해볼게요. 자, 이건데, 자, 여기 1이요. 자, 이거 이렇게 뜯는 거네요. 오! 오! 잠깐만, 2일차도 한번 뜯어볼게요. 2일차. 근데 11일차는 좀 커요. 2일차가 어딨죠? 1, 2, 4. 골드베렌 사워 맛인 것 같은데. 자, 오늘의 수확은 골드베렌 두 개예요. 아, 이렇게 들어있군요. 이게 이렇게 압축돼가지고 실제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었어요. 근데 이 11일차가 궁금하네요. 제일 크거든요. 24일도 커요. 자, 일단 먹어볼게요. 그냥부터. 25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내일은 어떤 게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은 하리보 Advent Calendar 해보겠습니다. 자, 12월 3일. 자, 저 안 보고 있을게요. 여기 맞죠? 3일? 뭘까요? 이게 뭐지? 우와! 크리스마스 버전 골드베렌이래요. 이거 스페셜 아닌 걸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은 먹방을 따로 찍지는 않겠습니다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나만 먹을까요, 그냥? 네. 하나만 먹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별이에요, 별. 공 모양이 아니라. 하리보 Advent Calendar 4일차입니다. 왠지 오늘은 스타믹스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네요. 여기죠? 안 보고 있을게요.
뭐 나왔나요? 아, 나 사워 안 좋아하는데 왜 또 나온 거야? 근데 이거는 2일차인가 1일차에 먹는 거 보여줬으니까 오늘은 먹는 장면을 따로 찍진 않을게요. 근데 어쨌든 이거 골드베렌 모양인데 그냥 설탕 뿌려져 있는 거예요, 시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4일차 간단하네요. 자, 오늘은 하리보 5일입니다. 자, 5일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자, 뭐가 나올까요? 사워는 안 나오겠죠? 또 골드베렌이야? 와, 스타믹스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6일입니다. 이번엔 그냥 오래간만에 보면서 할까요? 스타믹스, 스타믹스! 헉! 메리 크리스마스! 이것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골드베른이랑 이거, 맞아요, 골드베르? 골드베렌이랑 이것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스타믹스 안 나오고? 근데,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까서, 안 까지지. 자, 이렇게 하고, 손에 쏘볼게요. 이렇게 하고, 진저브레드맨이랑 별, 이건 종, 촛불, 하트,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요. 이거는 곰돌이 젤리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아는 그 골드베렌. 자, 이제 일주일이 지났네요. 어? 자, 여기 있다. 제발, 제발. 설마 싸워? 네요.
자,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진으로 보셨죠? 근데 왜 영상으로 돌아왔냐면 이 11일이 잘 보면은 15일 칸, 11일 칸 커서 좀 스노우볼도 키고 했어요. 자, 사워만 안 나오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발 제발. 뭐야, 왜 꼈어? 이렇게 나왔네요. 오, 크리스마스 주황색이랑 노란색이 나왔어요. 잠깐만요. 크리스마스 버전 두 개가 나왔네요. 지금까지 베스트였습니다. 사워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 웬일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멀리요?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거 크리스마스 버전 모양이 똑같아요. 크리스마스 버전이 약간 똑같은 모양이라서 보여줄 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크리스마스 버전 두 개였다. 자, 오늘은 17일차입니다. 오! 우와! 새로운 핑크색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우와! 네? 우와! 자, 5일 동안 까먹어서 안 했습니다. 그래서 5개 뜯어야 돼요. 자, 잠깐만요. 17, 18부터예요. 자, 순서대로 이렇게 구멍만 내놓을게요. 18, 19, 19, 19, 19, 20, 21, 오늘이 22일이에요. 근데 맨 위에 거 뜯네요. 20, 22, 21, 22. 자, 순서를 뜯겠습니다, 이제. 골드베렌 두 개 나왔고요. 똑같은 거 두 개가 나왔네요. 오래간만에 골드베렌. 20, 20, 20, 20, 21.
오, 크리스마스 초록색이랑 골드베리죠. 22, 제발 제발 스타믹스! 어? 이렇게 안 생기지? 스타믹스 맛있잖아요. 어, 뭐야? 왜 이래? 와우, 찢었습니다. 자, 오늘의 수확! 골드베렌 4개, 크리스마스 초록색 1개요. 허무하네요. 골드베렌 엔딩. 23. 일차입니다. 와, 확실히 가벼워요. 자, 24일 내일 엄청 커요. 일단 23일이 어디 있어요? 초록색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 24일입니다. 자, 11일처럼 큰 박스가 기다리고 있네요. <gasps> 하리보 그립톡! 젤리가 아닌데요? 젤리인가? 아니네. 젤리는 아니네요. 자, 다 깐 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팔이 깠나? 와, 깐 줄 알았네. 다 깐 트리입니다. 자, 어쨌든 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맛있는 하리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그립톡을 얻게 되었네요. 수혁수혁 이만!